미피는 눈 오는 날 놀기를 좋아했어요. 눈 덮인 언덕에서 썰매를 타는 것도 좋아하고요. 눈 위에서 스키를 타는 것도 좋아했지요. 눈밭에 누운 다음 팔을 움직여서 천사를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요. 미피가 가장 좋아하는 건 커다란 눈토끼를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쉽지 않아서 도와줄 친구가 필요했지요. 과연 누가 미피를 도와주러 왔을까요? 바로 스너피였어요. 스너피는 눈 위에서 뛰노는 걸 좋아했어요. 그런데 커다란 눈덩이를 굴리느라 애쓰는 미피를 보자 단숨에 달려와서 도와줬지요. 둘은 굴리고 또 굴렸어요. 눈덩이는 굴러가면 갈수록 더 많이 뭉쳐졌지요. 그래서 점점 더 커져갔어요. 토끼 몸은 이 정도면 되겠지? 그럼 이번엔 눈을 더 작게 뭉쳐서 토끼 머리를 만들어 보자. 미피는 손으로 조그마한 눈뭉치를 만들었어요. 스너피는 그걸 코로 굴렸고요. 눈뭉치가 커지자 미피도 같이 굴렸어요. 눈뭉치가 토끼 머리만 해질 때까지 말이지요. 이제 이걸 커다란 눈덩이 위에 올려보자. 그런데 눈뭉치가 어찌나 무거운지 아무리 애를 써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바로 그때 미피 친구 보리스가 도착했어요. 안녕, 미피. 지금 뭐 하는 거야? 커다란 눈토끼를 만드는 중이야. 그런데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들 수가 없는 거 있지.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이 판자를 작업실에 가져가는 중인데 말이야. 이걸로 큰 눈덩이 위까지 비탈길을 만들어 보자. 보리스는 눈토끼 몸에 판자를 기댔어요. 눈덩이 위로 이어지는 완벽한 비탈길이 생긴 거지요. 덕분에 눈뭉치를 부드럽게 굴려 올릴 수 있었답니다. 그래도 힘들었지만 들어 올리는 것만큼은 아니었겠지요. 성공이네요. 드디어 눈토끼 머리를 몸통 위에 얹었어요. 그러자 미피는 귀를 만들 나뭇가지 두 개를 찾으러 갔지요.
미피는 나뭇가지 두 개를 머리 위에 꽂았어요. 어? 토끼 귀는 이렇게 안 생겼는데? 순간 생각이 떠올랐어요. 미피는 나뭇가지 하나에 눈을 뭉쳤죠. 나머지 나뭇가지에도 뭉쳤고요. 어때요? 진짜 토끼귀 같지요? 스너피는 눈 위를 뛰어갔어요. 그러더니 자기가 갖고 노는 고무공 두 개를 가져왔지요. 미피는 웃었어요. 그리곤 공을 눈토끼 얼굴에 붙였답니다. 우와, 눈이 생겼네. 우리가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이제야 눈토끼도 볼 수 있겠다. 이게 다 너희들 덕분이야. 진짜 영리한 친구들이라니까. 마지막으로 미피는 당근으로 코를 만들었어요. 드디어 눈토끼가 완성됐네요. 어느 날 아침 미피는 창밖을 내다봤어요. 뭘 봤느냐고요? 예쁜 연 하나가 지붕 위를 날고 있는 모습이지요. 미피는 누가 연을 날리는지 보려고 줄 아래를 내려다봤어요. 그런데 저 멀리 줄 한쪽 끝에 뽀삐 아줌마 조카 뽀찌가 보이는 거예요. 뽀찌는 아주 즐거워 보였지요. 미피는 스쿠터를 타고 쏜살같이 뽀삐 아줌마네 집으로 달려갔어요. 안녕, 뽀찌. 그 예쁜 종이연 어디서 났어? 나도 갖고 싶어. 진짜 재밌겠다. 곰돌이 보리스가 생일 선물로 만들어준 거야. 보리스는 영리해서 아무거나 잘 만들잖아. 이건 너도 한번 잡아볼래? 연 날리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미피는 줄을 잡고 연을 날려봤어요. 그런데 얼마나 재밌던지 당장 연을 하나 갖고 싶어졌지요. 고마워, 뽀찌. 보리스한테 가서 나도 하나 만들어 달래야겠어. 미피는 스쿠터를 타고 다시 쏜살같이 숲으로 달려갔어요. 보리스네 집에 도착한 미피는 연을 만들어줄 수 있는지 물어봤지요. 당연하지, 미피. 너도 만들어줄게. 그런데 넌 생일이 아니니까 날 도와줘야 된다. 하지만 방법을 모르는 걸. 걱정 마, 미피. 가르쳐주면 되잖아. 우리 같이 차근차근 만들어보자.
보리스는 먼저 나무 막대 두 개를 가져왔어요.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았지요. 그리고 두 개를 서로 교차시킨 다음 미피가 그걸 실로 묶는 동안 흔들리지 않게 붙잡고 있었어요. 그런 다음 더 기다란 실로 나무 막대의 끝을 돌아가며 묶었지요. 드디어 뼈대가 완성됐네요. 보리스는 뼈대 모양으로 자른 빨간 색종이를 가져왔어요. 이제 종이를 실 위에 올려 접어서 풀로 붙여야 돼. 그래야 종이가 뼈대에 고정되거든. 또 연꼬리도 달아야 되고. 미피는 색종이를 여러 조각으로 잘라서 다른 실에 매달았어요. 그런 다음 연 끝에 매달았죠. 연은 정말 예뻤어요. 자, 이제 기다란 실만 달면 돼. 그럼 나가서 연을 날릴 수 있을 거야. 미피는 실을 붙잡고 있고 보리스는 연을 치켜들었어요. 그래야 바람을 타니까요. 연은 하늘 높이 날아갔지요. 그리곤 춤을 췄어요. 정말 아름다웠지요. 그런데 별안간 연이 나무 위로 툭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미피는 실을 당기고 또 당겼지만 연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아이 참, 연을 어떻게 빼내지? 미피는 슬퍼졌어요. 그런데 어느새 보리스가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가고 있지 뭐예요? 보리스는 연을 빼내서 땅에 떨어뜨렸어요. 숲은 연 날리기에 안 좋은 곳이야, 미피. 나무가 너무 많거든. 연을 집으로 가져가야겠어. 거기엔 나무가 별로 없거든. 예쁜 연 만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보리스. 미피는 연을 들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새로 만든 연을 날리는 건 정말 정말 재밌었지요. 하늘에 예쁜 연이 두 개나 떠 있네요. 하나는 뽀찌 거, 또 하나는 미피 거겠. 어느 날 오후, 미피랑 멜라니는 미피네 집 마당에서 놀고 있었어요. 난 공주님 흉내를 내볼게. 넌 여왕님 흉내를 내봐, 멜라니. 우와, 그거 재밌겠다. 정말 재밌을 것 같아. 미피 공주님과 멜라니 여왕님은 그렇게 즐거운 오후를 보냈답니다.
멜라니, 미피. 엄마 토끼가 창 너머로 불렀어요. 그만 들어와야지. 이제 잠잘 시간이야. 곧 미피랑 멜라니는 침대에 누웠어요. 너희들 재미난 옛날 이야기 하나 읽어줄까? 네, 좋아요. 빨리 읽어주세요. 공주님이랑 여왕님에 관한 멋진 이야기인데 어때? 한번 들어볼래? 그러자 미피랑 멜라니는 깔깔대며 웃었어요. 둘이 마당에서 했던 놀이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미피네 엄마가 찾았으니까요. 정말 신기했겠지요? 그건 정말 멋진 이야기였어요. 꼬마 토끼 둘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열심히 들었지요. 이야기를 다 읽고 난 엄마 토끼는 불을 끄며 말했어요. 잘 자라 얘들아, 또 내일이 있잖아. 불이 꺼지자 멜라니가 속삭였죠. 정말 멋진 얘기였어. 다른 책도 읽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미피는 침대 옆에 불을 켰어요. 그리곤 다른 책 한 권을 꺼내 들었지요. 책 읽을 수 있어, 멜라니? 미피가 말하자 얘들아 얘들아, 자지 않고 뭐하니? 엄마 토끼가 말했어요. 불이 다시 꺼지자 멜라니는 아주 조그맣게 속삭였어요. 아직은 읽을 줄 몰라. 읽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게 말이야. 어느덧 꼬마 토끼들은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느새 아침이 밝았지요. 얘들아, 일어나라. 멜라니, 미피, 얼른 일어나서 학교 가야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물으시길, 너희들 이야기 좋아하지? 혼자서도 읽고 싶지 않니? 미피랑 멜라니는 서로를 쳐다봤어요. 우리 마음을 어떻게 아셨지? 미피가 속삭였지요. 그날 하루 친구들은 글 읽는 법을 배웠어요. 정말 정말 재밌었지요. 오후가 끝날 무렵 선생님은 여기 이야기책이 한 권 있는데 누가 한번 좀 읽어볼까?
미피랑 멜라니는 서로를 쳐다봤어요. 놀랍게도 그건 미피네 엄마가 읽어주셨던 것과 똑같은 책이었거든요. 둘은 손을 번쩍 들었어요. 선생님은 미피를 지목하곤 책을 건네주셨지요. 미피는 읽기 시작했어요. 옛날 옛날에 예쁜 공주님이 살았어요. 선생님은 미피의 실력에 깜짝 놀라셨어요. 읽는 법을 정말 빨리 익히는구나, 미피. 잘 아는 이야기거든요. 어느 날 비가 많이 와서 밖에 나갈 수 없자 엄마 토끼가 말하길, 오늘은 네 방을 칠해야겠다, 미피. 칠한 지가 정말 오래됐구나. 우와, 좋은 생각이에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래 줄래? 그런데 먼저 방에 있는 물건을 전부 다 밖으로 옮겨야 되거든. 그러자 미피는 벽에 걸린 그림도 많은데 벽장이랑 침대랑 책꽂이도 있고요. 그냥 놔두고 칠하면 안 돼요? 아, 그건 안 되지. 물건을 방 밖으로 전부 다 꺼내야 벽을 고르게 칠할 수 있으니까 말이야. 좋아요. 저도 도와드릴게요. 일단 벽에 걸린 그림부터 전부 다 떼어내야겠네요. 그런데 침대는 어떻게 옮겨요? 벽장하고 선반은요? 무거운 건 엄마 아빠가 옮겨주마. 넌 무슨 색깔로 방을 칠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봐라. 페인트 색깔은 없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엄마 아빠가 물건을 밖으로 옮기는 동안 미피는 무슨 색으로 방을 칠하면 좋을지 생각해봤어요. 파란색으로 칠하면 하루 종일 밤처럼 어둡겠지? 빨간색으로 칠하면 너무 더워 보일 것 같고, 초록색으로 칠하면 마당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거야. 하얀색으로 칠하면 내 몸 색깔이랑 똑같으니까 내가 잘 안 보일 테고. 미피는 창 너머를 바라보다가 노란 튤립을 발견했어요. 내 방이 저 튤립처럼 노란색이면 어떨까? 밝고 화사해 보이겠지? 방을 노란색으로 칠해야겠다.
그러자 아빠 토끼는 노란색 페인트라면 잊고 말고 난 벽의 높은 부분을 칠할 테니까 미피 넌 낮은 부분을 칠해라. 금방 배울 수 있을 거다. 그러자 엄마는 일단 앞치마부터 둘러야지. 예쁜 옷에 페인트가 튀면 안 되잖니? 미피는 앞치마를 둘렀어요. 아빠는 정성 들여 노란색 페인트를 만드셨지요. 아빠는 큰 붓을, 미피는 작은 붓을 들었어요. 그리고 작업을 시작했지요. 미피야, 색칠은 한 방향으로 하는 거야. 위아래로 말이야. 한번 볼래? 미피는 아주 금방 배웠어요. 어느덧 방은 예쁜 노란색이 됐어요. 미피의 물건들도 다시 제자리를 찾았고요. 미피는 행복해졌어요. 방이 밝고 깨끗해졌으니까요. 우와, 방을 새로 칠하니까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아요. 역시 도와드리길 잘한 것 같아요. 보리스랑 바바라는 미피의 생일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뭘 만들어주면 좋을까? 바바라가 물었어요. 글쎄, 이제 곧 봄이잖아. 그런데 미피는 아기새 보는 걸 좋아하니까 예쁜 새집을 만들어주면 어떨까? 매일매일 새를 볼 수 있게 말이야. 보리스가 말했지요. 우와, 그거 좋은 생각이다, 보리스. 엄마 새를 유인하려면 새 집을 밝은 색으로 칠하는 게 좋겠지? 미피네 집하고 아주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 거야. 크기만 작게 해서. 꼬마새 크기에 맞게 말이야. 나한테 미피네 집 그림이 있거든. 보리스는 최고로 좋은 나무 판자 몇 개를 골랐어요. 벽을 만들 판자, 바닥을 만들 판자, 또 지붕을 만들 판자 두 개를 말이죠. 보리스는 먼저 설계도를 그렸어요. 어떤 판자를 어떻게 연결해서 박을지 보여주는 그림이지요. 그런 다음 자를 이용해서 판자의 길이를 재고 또 연필로 자를 부분을 표시했어요.
그리고 판자를 움직이지 않게 작업대에 고정한 다음 날카로운 톱 하나를 꺼내들었지요. 보리스는 연필로 그린 선을 따라 톱을 앞뒤로 움직였어요. 그런 식으로 새 집을 만들 판자를 전부 다 알맞은 크기로 잘랐답니다. 그런 다음 못을 박아서 판자를 모두 고정시켰어요. 드디어 멋진 꼬마집이 만들어졌네요. 드릴로 조그만 구멍을 뚫을 거야. 엄마 새가 드나들 수 있게 말이야. 그럼 나뭇가지랑 지푸라기를 물고 와서 이 안에 둥지를 틀겠지? 자, 이제 페인트 칠할 차례야, 바바라. 바바라한텐 여러 가지 색깔 페인트랑 페인트를 칠할 수 있는 붓이 있었거든요. 완성된 새 집은 정말 미피네 집하고 똑같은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지요. 미피의 생일이 되자 보리스랑 바바라는 새 집을 가져왔어요. 그리곤 마당에 세워졌지요. 생일 축하해, 미피. 보리스랑 바바라가 말했어요. 너한테 줄 선물이 있거든. 이리 와서 봐봐. 새 집을 본 미피는 뛸 듯이 기뻤어요. 우와, 우리 집하고 똑같이 생겼네. 그런데 조금 다른 것 같아. 여긴 문짝 대신 조그만 구멍이 뚫려 있는데? 미피가 말했죠. 새는 문을 열 수가 없잖아. 토끼랑은 다르지. 친구들은 웃었어요. 너희들처럼 멋진 친구도 없을 거야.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한 거 있지. 이 선물을 보면 엄마 새도 좋아할 거야. 이제 모두 모두 행복해졌네.
미피 미피 달려라, 친구들과 신나게. 킁킁이 뽀찌 보리스 뽀삐 아줌마도 다 모여라. 모두 모두 다.